자, 해볼게.
민서는 입에다 왜 넣어?
자, 보세요. 일단 요거 3개 하고, 알았지? 그 다음에 이웃하는 거 이웃하지 않는 것만 하고 가자.
네.
알겠지? 얼마 안 남았기도 하고.
네.
<clears throat> 내일 오면 이거 rpm 다 가져오고, 알겠지?
네.
네.
자, 해볼게요. 보세요. 먼저 이렇게 했었을 때 848번이거든? 얘랑 얘랑 같다 했었을 때 이제 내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얘들아 8C3이랑 8C5가 같지? 8C5가 같지? 그래서 이렇게 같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돼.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가지? 그럼 잘 봐. 얘랑 얘랑 같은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얘랑 얘랑 같은 게 뭐냐면 첫 번째가 봐봐. 자, 얘들아, 첫 번째가 뭐냐면 여기서 얘가 뺐더니 얘가 된다. 13에서 r 플러스 2를 뺐더니 3r 마이너스 2다. 이게 나올 수 있고. 해보자. 그럼 r이 몇이 나오니? R이 몇이 나와?
6이요.
어?
6.
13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는 3r 마이너스 1이니까 몇이야? 4r이 몇이니? 4r이
아니, 반대로 했나? 모르겠어.
12.
아, 3이네.
4r이 12구나. R이 몇이야? R이?
3.
3. 자, 이것만 답이 아닐 수도 있어. 이것 말고 답이 또 뭐일 수도 있어. 봐봐. 얘들아. 자, 6C2랑 똑같은 게 6C4도 있지만 이것도 있지만 6C2여도 똑같잖아. 그럼 여기서 이 1번만 하면 안 되고 거기 봐요. 모두 나와, 모두 구하라 이렇게 나올 거거든. 모두 구하라. 모두 구하라 나올 거야. 그럼 뭐야? 얘랑 얘랑 어떻다는 거? 두 번째는 뭐야? 얘랑 얘랑 같다도 꼭 하셔야 돼. R 플러스 2는 3R 마이너스 1. 그치? 그럼 2R이 몇이니까? 2R이 몇이니?
그래서 자연스러운 건 되죠.
2R이 몇이야?
3.
3. R은 몇이야? R은? 근데 R은 자연수가 맞아 아니야?
아니요.
아니니까 답이 여기만 되지만 여기서 모두 구하라 했을 때 제발
아니.
왜 자연수라고 붙어있는
생각하는 게 6C, 6C4 이런 거에서 똑같은 것도 생각하셔야 된다. 할 수 있을까? 오케이. 자, 그 다음 847번. 847번 보세요. 얘들아 잘 봐. NP3이 120. 선생님 아까 놀랬던 게 뭐냐면 미나야 봐봐. NP3이 얘가 N, N-1, N-2가 몇이야?
120.
120이지, 그치? 근데 우리 미나가 이걸 다 전개해서 이걸 3차 방정식을 풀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틀렸다는 게 아니야. 오래 걸리지.
와.
잘 봐. N이라는 건 여기서 뭐지? N이라는 건 여기서, M이라는 건 여기서 뭐야? N이라는 건 뭐야 거기서?
아니요. 자연수.
하다가
자연수지, 그치? 제가 부탁이니까 이걸 전개해서 하면 한참 오래 걸려. 만약에 2차 방정식이야. 그럼 차라리 푸는 게 빠를 수 있어. 근데 3차식이 4차식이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넣어보는 거야. 알겠지? 일단 1을 넣을 수는 없겠지. 만약 2를 넣을 수는 없겠지. 그치? 그럼 3부터 넣어보든지 4부터 넣어보든지 대략적으로 5부터 넣어보자. 5 넣어볼게. 그럼 5 곱하기 몇이야? 4 곱하기 3, 5, 4, 20, 2, 3은 60이지.
4.
그럼 이 120보다 적지? 그럼 더 큰 수를 넣겠지. 자연스럽게, 그치? 6 넣으면 6 곱하기 5 곱하기 4지.
N.
그럼 6, 3 나오지, 그치? n이 몇인 거야, n이? 절대 전개하는 거 아니야. 바보 되는 거야, 그러면. 알겠어? 이해가지, 김선우? 자, 그 다음 819번.
제 거.
자, 819번 지금부터 이거 해보세요. 이거 해보세요, 819번.
29만.
어, 아니 난 물속이나 재밌어.
됐습니까? 마찬가지야. 계산했을 때, 자, 여기 몇 차까지 나와서 봐봐. 이걸 해보시면 n, n-1, n-2, n-3까지 되겠지. 얘가 6 곱하기 n, n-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여기까지 해가지 지금. 이걸 여기서 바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왜 약분을 안 하지 이렇게? 자, 문제. 자, 엄청 중요한 질문 하는 거야. 지금 이제 수학적으로 봤을 때 너네가 나한테 배웠으니까 그냥 같이 밟아. 자, 우리 이렇게 a 제곱 플러스 a는 0 이런 게 있다 칠게. 알겠지? 자, a로 나눌게. 선생님이 a 똑같이 a로 나누면, 양변 a로 나누면 a 플러스 1은 0이고 a는 몇이야? A는 마이너스 1이지.
알지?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최대한.
네.
틀리지? 틀리지? 왜 틀리지 수진아 이거? 이거 왜 틀려? 나는 a로 나눌 수 있잖아. 아니 선생님 틀린 것 같은데 3x제곱 플러스 3 했을 때 뭐 여기 뭐 마이너스 3 했을 때 0, 3 나눌 수 있는데 이거 왜 a로 왜 나누면 틀려? 왜 틀리지? 은성아 말해봐. A로 왜 나누면 틀리지?
A 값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아니야, 그거는 결론적인 거고. 얘를 봐봐. 얘들 양변을 뭐로 나눌 수는 없어.
0.
0으로 나눌 수 있지. A가 0일 수도 있잖아.
그치? 함부로 미지수로 나눌 수가 없어. 다시 말해 함부로 뭐로 나눌 수가 없어? 미지수로 나눌 수가 없어. 여기까지 가지 지금.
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틀린 거야. 얘가 어떻게 풀어? 얘는 이렇게 풀면 안 되고 A로 묶어서 A는 0 또는 마이너스 K 되잖아. 선생님 그럼 씨발 것 알겠지? 여기는 왜 n, n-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까? 얘는 뭐 0이 아니라는 확신이 조건이 있으니까. 이해가지 지금? 얘는 나눌 수 있어. 왜? 미지수지만 나눌 수 있다고. 왜? 0일 리가 없잖아. 이해가지? 봐봐. 그러면 n-2 n-3이 6이다. 그럼 2, 3이겠지? 그럼 얘가 2가 되려면 n이 몇이야? 2, 2 곱하기 3이어야 될 거 아니야.
5.
2, 3, 6일 거 아니야. 얘가 더 컸구나. 미안해. 3 곱하기 <coughs> n이 몇이야? n이 5인 거 아니지? 이렇게. 여기까지 갈까? 여기에 5를 넣으니까 5P2니까 몇이야? 5P는 2팩분의 5, 4니까 몇이야? 얘가 2팩 왜 나오지? 5P는 5 곱하기 4니까 그치?
20.
답이 20이 된다. 할 수 있을까 지금 하는 거? 그래서 나누기는 생각보다 안 하고 한다면 나눌 수도 있으셔야 된다. 무슨 알겠죠? 자, 그럼 25분 남았거든. 선생님이 5분 정도 일찍 끝내줄 테니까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이웃하는 거 이웃하지 않는 거 해볼게요. 왜냐면 지금 이거 솔직히 말해봐 미나야, 내가 이거 막 한번 배워가지고 막 순열 조합 일부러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 문제에서 봤을 때 순열 조합인지 알아야 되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제 와 다 괜찮아? 헷갈리지 않아? 헷갈리긴 해. 자, 한번 해볼게요. 지금부터. 자, 이웃하는 거 이웃하지 않는 거 116페이지입니다. 자, 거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116페이지. 자, 이웃하는 거에 있어서 자, 해볼게. 자, 거기 일단 780번 풀어볼까? 780번. 780번 풀어보세요. <coughs> 했지? 답이 240이지. 미나 했어 못했어?
했어요.
했어? 도현아 했어 못했어?
네. 못했어요.
해볼게. A랑 F를 이웃하게 하고 이렇게. 알았지? 나중에 B, C, D, E, B, C, D, E를 나열하는 거야. 몇 명이야? 한 명 취급하니까 이웃한다 한 명 취급이지. 몇 팩이야?
회.
얘네끼리 자리 바꾸니까 몇 팩이야? 여기 안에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가지 지금. 오케이? 이해 갈까?
네.
했어? 자, 봐봐 얘들아. 얘들아, 이웃한다는 표현을 꼭 이웃한다고 말하지 않을 수도 있어. 자, 뭔 개소리가 볼게. 아, 여기까지 설명하면 또 시간이 못 또 지랄하는데. 자, 여기 의자가 이렇게 있어. 아, 이거 나중에 하자. 마음이 급하니까 안 된다. 알았지? 다음에 하자. 다음 시간에 내 그 덕종 교과서 할 때 하자. 알았지? 자, 이웃한다 할 때 얘는 일단 뭐 하는 거야? 얘가 하나 취급, 그치? 하나 취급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그럼 잘 봐, 지금부터. 이웃하지 않는다. 자, 얘가 더 많이 나와. 자, 해볼게. A, B, C, D, E, F, G. 자, 누구 할지 알겠지? 여기 정아람이 있고, 여기 박조혁이 있어. 여기 누가 있어? 박디마가 있어. 정박디. 자, 해볼게. 해볼게, 보세요. 자, 얘 세 명이서 자, 같이 앉기 하나 싫대. 알겠지? 여기 남자 세 명 있잖아. 알겠지? 그래서 여자끼리 여자의 사이에 끼워안고 싶대. 이놈의 새끼들. 자, 그래 봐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얘네끼리 이웃하기 싫대. 남자들끼리 냄새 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잘 봐. 나머지 먼저 배열하는 거야. 여자애들 먼저 배열해. 나머지 먼저 배열해. 4명 배열해. 그럼 걔 몇 팩이야? 알았지? 그런 다음에 이 세 명을 끼워 넣는 거야. 어디 끼워 넣지? 요 자리나 요 자리나 요 자리나 요 자리나 요 자리에 끼워 넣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몇 번 첫 번째 할 수 있는 애 몇 명, 몇 가지 가지수가? 5가지야.
두 번째 남자의 갈 수 있는 몇 가지야? <coughs> 네 가지야? 세 가지 이렇게 하는 거야. 말로 해볼게. 이웃하지 않는다 어떻게 한다고? 나머지 먼저 배열이야. 나머지 먼저 배열하는 거야. 얘네 말고 나머지. 얘네 이웃하지 않기 싫은 거 말고 나머지 먼저 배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는, 그 다음에 제발 끼워 넣기 하는 거야. 제발 엄청 중요하다. 엄청 많이 나와. 진짜 존나게 많이 나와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coughs> 지금부터 이거 이제 풀고 가자. 780번부터 790번까지 하고 갑시다. 숙제 갖고 내일 오세요. 알겠습니까? 780번부터 790번. 아, 나 786번까지만 해. 780번부터 786번 해보세요.